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전원주택지로 추천해 드리고 싶은 토지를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아, 정말로 공기 좋고 경치 좋은 곳에 자리 잡은 토지입니다. 여러분 혹시 인체에 가장 살기 좋은 해발 고지라는 얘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그게 보통 한 칠백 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저기압과 고기압이 만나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토지는 해발 약 오백 미터 고지에 있는 토지입니다. 어, 대항리 평밭 마을에 있는 토지인데요. 화악산 자락 분지 마을에 있는 토지입니다. 여기는 부북면 대항리입니다. 우리 토지의 전체 면적은 삼백삼십오 평으로 되어 있고요. 어, 밀양시청에서 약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토지에 대한 자세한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도로 모습 보고 계시는데요. 들어오는 길은 어렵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고지대가 되다 보니까 산을 좀 타고 올라오시는 길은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오시면요, 그렇게 어려운 길은 아니라고 느끼실 것입니다. 여기가 정말로 공기가 좋다 보니까요, 어, 이미 전원주택을 짓고 생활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우리 토지 옆에 있는 토지인데요. 여기는 지금 어, 농막 놓고 지내시는 텃밭으로 쓰고 있, 있는 모습이네요. 저 위쪽에 주택 짓고 생활하시는 분 보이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토지인데요. 우리 토지의 지금 석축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요 위에서 영상 찍으면요, 상당히 경치가 좋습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 한번 살짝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여기 들어간 입구인데요. 여기 지금 도로, 지목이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토지는 도로에 접해져 있고요. 건축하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토지 입구에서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토지 경계는 이렇게 펜스로 쳐져 있고요. 아까 앞쪽은 축대로 세워져 있는 거 보셨죠? 요 위에 보시면 지금 전기 인입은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뒤쪽 한번 보십시오. 요 뒤쪽이 화악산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방향이 북쪽 방향이고요. 우리 토지는 남향으로 앉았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럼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토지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우리 토지는 특별히 토목공사가 필요 없습니다. 지금 요 보시면은 거의 어, 평평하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는 요 텃밭으로 쓰고 계시는데요. 요 뒤쪽은 자두나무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뒤쪽 옆에 보시면요, 요 위에 어, 펜스, 녹색 펜스 보이시죠? 녹색 펜스에다가 요 축대가 잘 쌓아져 있는데요. 어, 특별한 토목공사는 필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농사용 농막인데요. 현재 이렇게 하우스를 놓고 쓰고 계시는데요. 안에 한번 살짝 볼까요?
아, 이렇게 꾸며놓고 생활하고 계시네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그래도 나름대로 경계를 구분해서 쓰고 계십니다. 이쪽은 어, 텃밭으로 쓰고 계시고요. 이쪽은 어, 자두나무를 심어서 이렇게 과실수를 심어서 사용하고 계시고요. 저 안쪽까지 제가 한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뒤쪽 석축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미 어, 수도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재 마을 수도를 쓰고 계시고요. 지금 영상에 산 하나 보시죠, 여러분. 이게 화악산인데요. 화악산이 우리 토지 뒤쪽으로 쭉 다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현재 보이는 방향이 북쪽 방향이고요. 그리고 요 방향이 남향 방향입니다. 우리 토지는 요 축대를 쌓아가지고 올라앉아 있는 토지인데요. 어, 해가 떠 있는 동안은 해가 질 때까지 햇살은 다 받습니다, 여러분. 남향으로 집을 지으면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땅 모양도요, 어, 사, 어, 정, 직사각형 형태입니다. 정사각형에 가까운 직사각형이라서 집 짓기에도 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부북면 대항리에 있는 해발 약 오백 미터 고지에 자리 잡고 있는 토지였습니다. 수도 전기 인입 완료되어 있고요. 어, 특별한 토목공사가 필요 없는 알짜배기 토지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공기 좋고 경치 좋은 곳에, 그리고 누구의 감수도 받지 않는 곳에 전원주택을 지으실 분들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좀 더 자세한 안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